안녕하세요. 혼술하는 주카스입니다. 오늘은 초밥에 어제 말씀하신 대로 깔라만시 소주 그리고 초밥 우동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깔라만시 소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뻔해요. 제가 이 깔라만시 소주가 나오고 오늘 처음 먹어봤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괜찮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 먹어볼 거는 일반 소주에다가 인터넷이나 마트 같은 데서 파는 이 깔라만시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방송 뭐뭐 켰어요? 저 유튜브랑 아프리카TV 그리고 트위치 3개 켰는데 트위치는 사실 들어오는 사람이 없어서 방송 화면을 안 켜놨어요. 네, 이렇게 이만큼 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깔라만시 원액 탄 소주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확실히 회사에서 만든 술보다는 깔라만시가 좀 세네요, 이게. 이게 깔라만시가 일단 편의점에서 팔아서 사오긴 했는데 타는 방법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네요. 보통은 이게 한 잔 따르고 이걸 하나 다 넣으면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먹을 건 아니니까요. 한 잔에 따르면 얼마나 넣어야 될까요, 이걸? 여기에 뭐야, 왜 안 나와? 한 잔에 따르는 거니까 이 정도 타면 되겠죠? 그러면 꽐라만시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지금 제가 이 순하리 깔라만시 먹어봤고요. 일반 소주에다가 마트나 인터넷에서 파는 이런 깔라만시 원액을 타서 먹어봤고, 정찬우 형님의 꽐라만시까지 세 종류를 먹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는 이 순하리가 제일 맛있어요. 이게 세지도 않고 그냥 딱 그 향이 남아있는 느낌이라서 셋 중에서는 순하리가 제일 맛있습니다. 이 꽐라만시 같은 경우나 이 원액 같은 경우는 너무 센 맛이 심해요. 향이 좀 많이 나고, 이건 좀 부드럽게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요즘 포차에서 제조해서 파는 거 맛있어요. 네, 포차 가면은 뭐라 그래야 되죠? 이런 유리병에다가 깔라만시 타가지고 파는 게 있더라고요. 또 비싸진 않아요. 일반 소주가 4,000원인데 그게 한 5,900원, 6,900원 그 정도니까 먹을만은 한데, 어쨌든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것도 먹어봤거든요. 포차에서 파는 깔라만시. 근데 확실히 이게 더 맛있어요. 깔라만시 소주 탄산수 타서 줍니다. 그럼 제가 한번 해볼까요, 지금? 근데 포차에서 파는 그 맛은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먹는 포차가 탄산수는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, 일단 그냥 제 맘대로 한번 타볼까요, 이걸? 일반 소주에다가 이만큼? 이 꽐라만시는 이미 따서 버릴 수가 없으니까 이걸 다 넣을까요, 이걸? 아씨, 너무 진해 보이는데? 그리고 토닉워터 이 정도 넣으면 되겠죠? 거의 1대1대 0.1? 그 정도 비율 같은데 이 정도로 한번 해서 먹어볼게요. 어우, 센데?
<laughs> 아우, 안되겠다. <laughs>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, 너무 세요, 깔라만시가. <laughs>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제가 일품진로를 마실 건데 여기에 맞는 안주는 육회 아니면은 감바스 아라이오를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좋아요. 월요일날 만나요. 안녕.